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정각입니다. 이번 주부터 매주 일요일에 우리가 평소 수업 시간에 다루지 못했던 사자성어에다가 또 이것저것 섞어가지고요. 우리가 학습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것들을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사자성어 처음 들어가기 전에요. 사자성어가 어떤 건지 뭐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은 대략 설명을 하고 본격적으로 오늘 사자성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자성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네 글자로 구성된 말인데요. 이게 아주 옛날부터 지금도 여전히 쓰이고 있고 또 중국, 일본, 한국에서는 매년 그 사자성어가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근데 사자성어라고 해가지고 그죠? 네 글자를 아무거나 늘어놓는다고 해서 사자성어가 되는 건 아니죠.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아주 널리 쓰이는 말 중에 하나가 그죠? 신토불이라는 게 있어요. 신토불이. 몸과 땅은 두 개가 아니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몸은 우리 땅에서 난 음식이 뭐 가장 좋다 이런 뜻으로 신토불이라는 말 많이 쓰이죠. 근데 이거는 한국에서만 쓰이는 말이지 중국이나 일본에서는 쓰이지 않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작심삼일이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그죠? 작심삼일. 작심삼일 같은 경우도 일본에서는 이 말을 안 쓰고 다른 말을 씁니다. 그것도 나중에 수업 시간에 다룰 거고요. 또 사자성어가 어려운 것도 많지만은 또 쉬운 것도 많습니다. 그냥 우리가 글자만 보기만 보면은 바로 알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우리가 연말에 매해 연말에 들을 수 있는 말이 그 다사다난 하는 거 있죠. 그죠? 다사다난. 다사다난은 이 글자만 봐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다사다난은 일도 많고 어려움도 많다는 얘기죠. 일도 많고 어려움도 많다. 타, 지, 타, 난 이렇게 읽습니다. 타지다난. 근데 이런 거는 굳이 뭐 설명 안 해도 그죠? 금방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다룰 거는 널리 쓰이지만 좀 어렵고, 그죠? 우리가 일본말로 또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하는 것은 다른 유튜브 채널과는 달리 사자성어를 일본어 발음으로 알아보고 또 일본어 뜻을 풀이해보고 또 가능하면은 예문도 들어보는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자성어 플러스라고 하는 이유는 사자성어만 하는 게 아니고요. 그 뭐 영어 약자 같은 거 많죠, 그죠? 예를 들면 뭐 OECD 같은 거, 경제협력개발기구 이런 거를 이제 일본어로도 알아보고 그래서 학습에 도움이 되도록 구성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다룰 사자성어는 실사구시로 정했습니다. 실사구시는 우리가 국사 시간에 다 들어보신 거죠, 그죠? 이 실학이라는 데 가면은 이 실사구시가 꼭 등장하죠. 실학은 지츠가쿠, 지츠가쿠 이렇게 읽습니다. 근데 실학의 핵심 사상이 바로 이 실사구시죠. 실사구시는 일본어로 어떻게 읽느냐면 지츠지 큐제, 지츠지 큐제 이렇게 읽습니다. 지츠지 큐제, 열매실 일사 구할구 오를 시. 예, 그래서 일본어로 읽을 때는 지츠지 큐제, 우리말로는 실사구시. 실사구시를 일본말로 어떻게 풀이해놨는지 여기 보겠습니다. 事実に基づいて真理や真相を探求すること、またそのような学問をする態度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事実に基づいてに基づいてに基づく 하는 게 있어요. 基づく 이 기자죠. 터 기자입니다. 그럼 何々に基づいて 이 말은 뭐뭇에 근거하여, 뭐뭇을 토대로 하여, 이런 뜻입니다. 그럼 사실에 근거하여, 事実に基づいて 사실에 근거하여 真理や真相を探求すること, 그러니까 진리나 진상을 탐구하는 것, 탐구하는 일, また 또 하는 거죠. そのような学問をする態度, 그러한 학문을 하는 태도, 이렇게 실사구시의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事実に基づいて 사실에 근거하여 真理や真相を探求すること 진리나 진상을 탐구하는 일, またそのような学問をする態度 또 그러한 학문을 하는 태도. 예, 이게 실사구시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이 사자성어 시간을 통해서, 그죠? 여러분들이 일본어로 읽는, 한자를 일본어로 읽는 연습도 충분히 하고 또 해석하는 요령도 익히도록 해보겠습니다. 저 실사구시는 뭐 널리 쓰이는 말이고요. 우리 국어에서도 많이 나오니까. 근데 여기 지금 예문이 없어요. 그래서 예문도 각자 찾아보시기를 권합니다. 저 오늘은 그죠? 이것에 더해서 이제 다른 얘기를 조금 할게요. 2차 대전 후에, 2차 대전 때 그죠? 일본은 히로시마하고 나가사키에 원자탄이 떨어져 가지고 이제 망했죠, 그죠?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일본은 미국의 산업 전반을 돌아보고 이런 결론을 내렸다 그래요. 미국의 그 산업은 네 글자로 요약할 수 있다. 중후장대입니다. 중후장대. 예, 여기 뭐냐면 그죠? 무겁고 두텁고 두껍고 길고 크다 하는 거죠. 그래서 미국 산업을 돌아보니까 뭐 철강 산업이나 이런 게 아주 중후장대하더라. 무겁고 두텁고 길고 큰 거를 추구하더라 이거죠. 그래서 일본은 반대로 가자. 미국의 반대로 가자 해가지고 내린 결론은 경박단소입니다. 이거 딱 반대말이 됩니다. 자, 가벼울 경자고요. 그 다음 엷을 박자, 경박 단, 짧을 단자, 작을 소자. 그러니까 미국이 중후장대로 가니까 일본은 경박단소로 가자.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성공을 했어요. 아주 가볍고 얇고 또 짧고 그죠? 작은 거를 추구해가지고 일본은 성공을 했죠. 그죠? 이런 게 바로 실사구시의 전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그 다음은 그죠? 우리 윤동주 시인 하면은 딱 생각나는 거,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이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늘은 소라라고 있습니다. 소라.
그 다음 바람은 風, 風가 되죠. 그 다음 별은 星, 별성자 써가지고 星. 그 다음 시, 시 하는 거는요, 이렇게 쓰고 일본어로도 시죠. 그래서 空と, 이 と 붙이고 空と風と星と 시, 이렇게 네 가지를 붙이면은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空と風と星と 시, 이렇게 됩니다. 윤동주 시나 요 시는 일본에서 발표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나라에서 널리 읽히고 있죠. 자, 예를 들면 이제 오늘 수업은 그죠. 이렇게 구성을 해봤는데요. 다음부터는 뭐 영어 약자라든가 뭐 CVID, 뭐 또 배타적 경제수역, 뭐 여러 가지 할 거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매주 일요일 사자성어 하나 하고 또 기타 일본어 공부하는 데 필요한 것을 앞으로 꾸준히 전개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